안녕하세요, 바텐더 일 호입니다.
키 크고 싶은 바텐더 이호입니다.
바텐더 삼 호입니다.
일을 하다 보면 알만한 사람이 있어요. 여자분들이시면 헤어지거나 아니면 남성분들이면 또 헤어지는 거네. 다 <laughs> 입장하실 때부터 뭔가 눈빛이 기운이 없어 보이고 티가 나잖아요. 사람이다 보니까. 바 안에서 주문을 받는데 처음엔 얘기를 안 하시겠죠. 뭔가 기분이 안 좋다든지 아니면 무슨 일이 있었다든지. 근데 다음 잔을 주문하실 때 어색했던 게 조금씩 녹는다 그럴까요? 그러면 개인적인 질문을 할 수도 있고, 결국에는 이제 처음 입장하실 때 모습이랑 고민하고 있던 모습이 똑같은 거죠.
저는 오엑스를 했는데 애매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왔는데 원래 표정이 좀 우울하게 이제 약간 이런 첫인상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좀 애매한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저는 여자분이 왔는데 원래 항상 반지를 껴요. 특히 여름이면 반지가 없으면 남잖아요, 자국이. 그런 거 보고 어, 혹시 헤어졌나? 생각이 들어서, 근데 물어보면 잃어버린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일부러 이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 경우도 있고,
헤어졌다고 얘기를 한다고요? 안 헤어졌는데?
오늘만 헤어진 느낌. 그래서 오엑스를 같이 들었습니다.
자주 오시는 분들은 평소에 와서 하시는 행동들이 있기 때문에 파악할 수 있거든요. 처음 보는 분들은 애매한 것 같아요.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 표정이 되게 안 좋아요. 제가 알기로는 연인 관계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계속 뭐 때문인지 여쭤봐도 대답 안 하시고 그래갖고 마지막에 하는 말이 권고사직 당했다고.
음, 어, 둘 다 O를 들었어야 했는데.
내니오죠, 내니오. 잘 드시다가 술을 드시고 대화를 하는 거니까 각자 자신의 생각이 맞지 않으면 싸우게 되잖아요. 건강하게 대화를 하면 좋은데 난투극이 되는 거죠. 한 번은 만약에 이 호님이랑 삼 호님이 싸우는데 말리던 사 번의 남자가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세 명이 섞여서 뒹굴고 계시는 거예요.
나, 아, 섞여서
근데 이 번 손님이 굉장히 화가 났어. 불태워서 죽여버릴 거야 이러는 거예요. 주머니에서 갑자기 라이터를 꺼내가지고 어, 다리를 막 이렇게 막 불을 붙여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사 번 남자 다리였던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저, 저는 이제 이분을 말리고 있느라 이 다리의 상황을 못 봤는데 또 그걸 또 보고 있던 저희 직원이 이제 막 가가지고 아 고객님 그분 다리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러는 거야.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데 너무 웃겨가지고 말리면서 웃었어요 옆에서.
상황이 웃기니까.
<laughs> 이러면서 좀, 좀 진정하고 다시 말렸죠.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.
바텐더마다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해외에서 뭔가 일을 하거나 게스트로 갈 때가 있어요. 제가 런던에 갔는데 제 캐리어를 갖고 가는데 제 캐리어가 안 나오는 거예요. 딱 보니까 전자실이라고 캐리어에 자물쇠가 잠겨 있어요. 그래서 삐삐삐삐삐 소리가 나요. 엄청 크게 나요. 근데 그게 네 가지가 있는데 빨간색, 노란색, 주황색, 녹색이 있어요. 주황색 같은 경우는 육류, 녹색은 채소, 노란색이 면세 초과. 근데 이제 빨간색이 국가 안보에 위협을 하는 마약류, 총기류인데 제가 딱 갔는데 빨간색이 걸려 있는 거예요. 안에 들어간 게 이제 티백이랑 총이 하나 있었어요. 장난감 총. 아 근데 이게 <laughs> 장난감 총이 런던이다 보면 공칠 유명하잖아요. 칵테일에 대한 데코레이션인데 총 색깔이 까맣고 티백인데 말렸잖아요. 이렇게 말아서 하면 이제 그렇게 생겨서 그런 거 아니다 해서 경찰까지 와서 확인하고 가져갈 거냐 폐기할 거냐 해서 뭐 버려달라 했죠.
그거 어떻게 했어요?
거기서 샀어요. <laughs> 그래서 새로 사서 데코레이션하고 가지고 싶은 사람 가져라 해서 주고 한국에 잘 복귀를 해서 지금 이 앞에 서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보통 바들이 이제 지하에 많이 있잖아요. 저희 건물이 되게 낡았어요. 백 바가 있고 백 바 뒤에가 창문이에요. 창문이 밖이랑 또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 그날이 아마 장마 시즌인데 출근했는데 뒤에서 이제 물이 조금씩 새는 거죠. 또 물 새나 보다 싶어갖고 이렇게 영업하는 도중에 갑자기 또 위에 배관이 하나 터져가지고 그 창문으로 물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. 이제 술이랑 이제 잔 같은 거를 뒤에다 보통 놓는데 그 뒤에서 흘러내려가지고 술도 막 떨어지고 전기도 나가고 손님도 있는데 <laughs> 너무 창피하고, 죄송한데 제가 드신 거 그냥 다 환불 처리해드릴 테니까 오늘 <laughs> 다른 바 가서 좋은 거 드시는 게 나을 것 같다고 그렇게 해서 잔 그 워싱 다 새로 하고 신발 벗고 맨발로 물 푸고 굉장히 슬픈 에피소드였습니다.
술을 종류를 가리지 않고 와다다다다 드시잖아요. 이제 이분은 더 이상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을 안전하게 예, 드시게끔 마지막에 갈 때 녹차를 넣고 꿀을 반을 넣고 좀 달게 한 다음에 얼음을 넣어서 쉬 저어가지고 아이스로 해서 드리거든요.
이제 귀가를 시켜요.
이제 그만 드시고 천천히 드시고 가시라 이렇게 탁 이렇게 드리는데 쿡쿡 드셔.
드렸는데
갑자기 다시 살아나가지고 <laughs> 또 한 잔 더 줘. <laughs> 다시 시작하셨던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클럽에서 잠깐 일할 때 있었던 일인데 어떤 여자가 바에 앉아서 술을 먹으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. 맥주를 먹으면서. 기분 좋게 놀러 오는 데인데 왜 우시냐 했더니 헤어졌대요. 헤어져서 클럽에 왔는데 너무 <laughs> 인기가 없어서 자기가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또 서비스로 또 데킬라 한 잔 드렸죠.
아,
그분의 기분이 좀 이제 풀린 기억이 있습니다.
처음 보는 분한테 이제 표정이 안 좋은데 어, 무슨 일 있어요? 하긴 좀 실례니까 이제 스푸모니 칵테일 한 잔 드려요. 스푸모니라는 칵테일이 기운을 북돋아주는 리바이벌 스타일 칵테일이에요. 그래서 저는 좀 표정이 안 좋으신 분들 오시면 이제 이거를 첫 잔으로 하시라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하면 간단하게 서로 얘기도 하면서 어, 오늘 뭐 밖에 비도 오는데 저도 비 오는 거 안 좋아한다. 혹시 기분이 혹시 비 때문에 그러세요? 약간 넌지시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칵테일로 생기 있게 네, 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
결혼식 딱 끝나고 이제 뒤풀이를 바로 오시는 분들인 거예요.
음, 맞아.
바로 오셨는데 결혼식 할 때 황태 같은 걸 발바닥 때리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.
어, 야, 아.
야, 야하죠? 저는 이제 신혼부부한테 드렸었거든요. 그걸 어떻게 설명을 했나? <laughs> 샷잔이 있는데 두 잔을 놔두고 맨 위에 생크림을 해가지고 손을 쓰면 안 돼요. 손을 쓰, 쓰지 않으면 어떻게 이걸 먹어야 될까? 뒷짐을 지고 여기 테이블 위에다가 잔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크게 먹는 <laughs> 어미새가 먹이 주듯이.
음, 먹여 주듯이 끝인가요?
아니, 표현을 어떻게 해요? 고도의 스킬이 필요한 거죠. 중요한 게 신혼부부한테 추천을 했다.
음,
저희 매장이 가족 단위로 가끔씩 올 때가 있는데 따님이 유학생인가 봐요. 이제 술을 많이 좋아하고 그랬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또 칵테일을 잘 모르시니까 저한테 아 여기는 뭐 주시고 뭐 주시고 저는 에이엠에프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어? 네? 이러니까 Adiós mother. 근데 이게 제가 해서 이게 표현이 안 되는데 그분이 영어로 이렇게 말하면은 욕하는 것 같고 앞에 부모님이 계신데 거기서 그런 칵테일을 시키니까 엄청 당황했죠.
친구랑 이제 이태리 갔는데 거기 좀 유명한 바가 있어요. 가서 이태리어로 막 아메리카노 줘 이런 얘기하니까 친구가 야씨! 쪽팔리게 아메리카노 시키지 말라고. <laughs> 바텐더들은 그렇진 않은데 아메리카노라는 칵테일이랑 커피 음료랑 그렇게 좀 많이 혼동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.
맛이 비슷한가요, 그럼?
달라요. 완전 달라요.
기억에 남는 거는 진토닉에 진을 빼달라고 해서 진 맛을 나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진의 원료가 되는 베리가 있거든요. 그거를 마늘 하는 것처럼 빻아가지고 주스 넣고 근데 이렇게 싹 해가지고 갖다 줬더니 진 맛이 나는 거예요. 진 안 들어간 거 맞냐고. 어, 안 들어갔다고 굉장히 자신 있게 주문하신 분은 날 약간 골탕 먹이려고 그렇게 하신 건데 어, 딱 먹더니 <laughs> 박수를 치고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<laughs>
고객님이 한 번씩 숙제를 주셔서 해드린 경우가 있어요. 해외 갔다가 와인을 사왔어. 와인으로 칵테일 해주세요. 뭐 치즈를 사왔어요. 치즈를 칵테일로 해주세요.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블루치즈, 그 곰팡이 냄새 나가지고 그거를 갖고 해달라 해가지고 딱 살짝만 먹고 음, 아, 이 맛이다. <laughs> 그거 이제 드렸는데 좋아하셨어요. 재미가 붙으셨나 봐요. 올 때마다 뭘 사오세요. 약간 항석본가 어머니 같은 느낌. 난 재료를 사올 테니 너는 칵테일 만들어라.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똑같은 칵테일 만들어도 맛이 조금씩은 다 다르거든요. 다른 친구가 만들던 걸 맨날 드시던 분인데 그 친구가 이제 휴무인 거죠, 그날이. 그래서 저한테 만들어 달라 그러는데 제가 그렇게 만들어도 아마 맛은 다르실 거라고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 그래도 한번 최대한 만들어 봐라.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만들었는데 어? 맛이 너무 다르대요. 그래서 역시 맛이 다르죠 이러면서 이렇게 넘겼거든요. 근데 다음에 또 오셨고 그 친구도 있고 저도 있는데 근데 똑같은 거 주문하셨는데 야 이거 내가 만들어 볼게 해서 나갔거든요. 아 역시 이러면서 역시 저 친구는 저거 잘해 이런, 이런 <laughs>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
아, 맞아.
그 친구가 있으니까 맛이 똑같이 느껴지는 거죠.
위너는 일, 이, 삼 호입니다.
축하드려요.
와, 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드려요.
바텐더는 손님과 소통하며 성장하는 직업입니다. 감사합니다. Cheers! 아, 안주가 없었거든요. 배달을 시켜서 먹게끔 했었어요.
그렇지.
보통 간단한 거 드실 것 같잖아요. 뭐 김밥이라든지 갑자기 닭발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걸쳐가지고.
어. 맞아, 맞아. 맞아.